안녕하세요. 도시책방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어, 교통사고를 하나 목격했는데요. 어, 집에 가는 길이었고 그 길에는 별로 사람도 별로 없었고 자동차도 잘 다니는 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도 서둘러서 집에 돌아가려고 발걸음을 이제 빠르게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뒤에서 퍽 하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 퍽 하는 소리가 그냥, 그냥 단순한 퍽이 아니라 정말 그 어둠의 고요를 가르는 정말 째질 듯한 그 소리였었는데 거기에 너무 놀라가지고 제가 뒤를 보니까 이미 이제 그 오토바이 운전사는 이제 땅에 넘어져 있었고 오토바이 앞바퀴는 이렇게 핑 돌았고 그리고 자동차 운전수가 나와서 사태를 막 수습하고 있었는데요. 순식간에 이제 경찰차가 오고 구급차가 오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사건을 처리를 했지만 사실 그 그때 봤던 그 현장에 남아있던 그 색깔이 있잖아요. 그 피 흘린 그 색깔이라든지 그리고 현장에서 들렸던 그 소음, 그 굉음 같은 것들이 저의 마음속에 한동안 오래 남아가지고 약간 악몽을 꾸기도 했고, 그리고 또 갑자기 어디서 소리가 나면은 막 불안불안해가지고 약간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뭐 지금은 괜찮아요. 제가 이렇게 오토바이 사고를 우연히 목격한 것도 되게 힘들어 했는데 만약에 그런 타인의 고통과 죽음을 매일매일 목격해야 되고 저 역시도 그런 고통과 죽음의 공포 속에서 살아야 한다면 그 삶이 어떨 것이고, 만약에 그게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남았다고 해도 그 나머지 삶이 어떻게 이어질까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은 믿음이 강한 열다섯 살의 소년이 어, 끝이 없어 보이던 인생의 밤을 보낸 이야기입니다. 이 소년은 어둠이 있으면 빛이 있다고 믿지만 이 빛을 찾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 채 죽어가는 수많은 생명들을 보면서 자신과 자신의 민족이 믿었던 신에 대해서 신에게 고발을 하기로 맘먹는 이야기입니다. 책에서는 신이라는 단어 대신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저는 종교적인 색채를 조금 배제하기 위해서 신이라는 단어를 쓸 테니 조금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원어에서는 갓, 불어로는 Dieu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단어는 신이나 하나님 두 가지로 다 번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신이라고 단어를 택하겠습니다. 이 책은 이디시 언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디시어 하니까 굉장히 낯설죠. 이디시어는 십구 세기 동유럽에 머물던 유대인들이 사용하던 언어인데요. 독일어, 그 다음 히브리어, 그리고 이제 로망스 계열인 라틴어 계열이라고 하죠. 이 세 가지 언어가 조금 섞여 있는 언어인데요. 이스라엘에서는 이 언어를 정통 언어라고, 어, 유태인의 언어라고 인정하지는 않습니다만 십구 세기에 신비주의 유대교를 믿었던 사람들이 사용했던 언어인데요. 우리에게 잘 알려진 변신을 쓴 프란츠 카프카도 이디시 언어에 심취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는 이디시 언어로 쓰여 있다가 프랑스 언어로 번역이 됐고요. 그 프랑스어가 다시 영어로 번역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 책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 엘리위젤은 매우 전통적인 유대교 생활을 하는 신앙심이 돈독한 집안과 이웃들 속에서 자라납니다. 신의 존재와 기도의 힘에 대한 문답을 하면서 신앙심을 키워가는데요. 하지만 나치 세력은 독일뿐만 아니라 동유럽으로 확대되고 나치의 만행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지만 이들은 결코 믿지 않고 타 지역으로 피난 또는 도피할 기회를 스스로 박탈합니다. 신에 대한 강한 믿음과 인간성에 대한 낙관주의, 그리고 오랜 고난 끝에 정착한 자신들의 지역을 떠날 수가 없었죠. 떠나지 않는 동유럽 유대인들의 마음에는 설마 라는 마음이 정말 강했습니다. 아, 설마 그럴 리가 없지라고 하면서요. 하지만 천구백사십사 년 결국 부모님과 누나와 주인공 엘리위젤은 헝가리를 떠나 강제 수용소로 가는 기차를 타게 됩니다. 바로 아우스슈비츠였죠. 열다섯 살의 소녀는 강제 수용소로 가는 기차 안에서부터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매일매일을 살아남습니다. 쓰레기 더미처럼 쌓여있는 시체들, 엄마 품에서 빼앗겨진 아가들, 그 자리에서 바로 총살당하는 사람들, 그리고 교수대에 매달린 어린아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때 같이 교수대에 매달렸던 어른 둘은 무게가 있어서 바로 죽지만 그 어린아이는 몸이 너무나 가벼워서 삼십 분가량 숨이 끊이지 않고 삶과 죽음에서 발버둥하면서 몸부림치는 그런 끔찍한 모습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봐야 했던 유대인 수용자들은 모두 기도합니다. 신이시여, 저 고통받는 아이의 목숨을 어서 거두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그러면서 엘리위젤은 스스로 묻습니다. 도대체 신은 어디 있냐고. 그리고 엘리위젤의 내면에 이런 소리가 들려옵니다. 신은 이 교수대에 매달려 있다고.
하지만 이러한 생각을 할 겨를도 없이 살아남은 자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으려면 자신이 충분한 노동가치가 있다는 것을 매일매일 입증해야 했습니다. Arbeit macht frei. 이 문구는 모든 강제 수용소 입구에 나 있는데요. 어, 노동이 너희들을 자유케 하리라, 이런 식으로 좀 번역이 돼 있는데, 나치는 노동력을 착취했을 뿐만 아니라 이러한 신체적인 노동과 고통을 주면 어, 어떤 생각할 힘 또한 빠지기 때문에 그것을 노렸던 것이죠. 인간이 신체적인 극한의 상황이 되면 동물적인 생존력만 남는다는 것을 알았던 거고요. 수용소에서 삶은 계속 이어지고 여러 인간 군상들이 나오는데요. 인간이 아닌 동물 취급을 받는 유태인들은 우리들의 책임이 결코 아니다라고 회피하는 독일 병사들부터 빵 한 조각 때문에 서로 가족끼리도 배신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끼리도 싸우는 모습이 나옵니다. 결국 빵 하나 때문에 배신하고 그 빵 한 조각 때문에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나오죠. 주인공의 아버지도 결국 죽게 되고 주인공하고 몇 명들만 결국 수용소에서 살아남게 됩니다. 그들이 원한 것은 나치에 대한 복수도 아니었고요. 세상에 대한 원망도 아니었고, 그리고 자신들을 이런 절대악 앞에서 구원해주지 않은 신에 대한 분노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원한 것은 오직 빵이었습니다. 배불리 먹을 수 있으면 바랄 게 더 이상 없었고, 그렇게 배가 채워진 후에도 그저 살아남은 것에 그저 감사했을 뿐입니다. 어떤 희망도 원망도 감정 없이 살아있다는 것 하나만으로 충분했을 뿐이죠. 그렇게 해서 책은 끝나고요. 그리고 이 작가는 천구백팔십육 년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는데요. 노벨평화상 수상 소감 연설문이 이 책의 마지막에 나옵니다. 이 책은 죽음과 삶이라는 극한의 상황에서 살아남은 열다섯 살 소년의 이야기인데요. 사실 홀로코스트 문학은 줄거리를 다루는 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다 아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어, 그 주인공이나 당사자들이 어떤 심리로 그 상황을 어떻게 극복했는지가 포인트가 되는데요. 홀로코스트 문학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안네의 일기는 뭐 전세적인 베스트셀러고요. 그리고 빅터 프랭크의 죽음의 수용소, 그리고 프레비 모비의 지금이 아니면 언제 또는 이것이 인간이란 말인가 라는 어떤 문학 작품도 있고, 지금 제가 소개하는, 어, 엘리 위젤의 나이트도 있고요. 그리고 대중적으로 더 많이 알려진 영화로는 인생은 아름다워, 그 다음 쉰들러의 리스트도 있죠.
사실 홀로코스트 문학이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사람들이 어, 반겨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과거의 상처가 너무 강했고, 그리고 그거를 당한 사람도 마찬가지만 그 읽는 사람도 굉장히 고통스러웠거든요. 근데 이 책은 좀 신기한 게 굉장히 담담한 문체로 쓰였습니다. 정말 있는 그대로 어떤 문학적인 요소를 가미하지 않고 어, 있는 그대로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면 날 것을 증언하는 식으로 이야기를 써나갔는데요. 아마 그 엘리위젤이 어, 기자였던 것도 있지만 어, 그 아픈 기억을 다시 떠올리면서 글을 쓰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억에 대한 어떤 감정적인 표현을 최대한 배제하고 정말 증언하듯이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그래서 그 고통의 울림은 더욱더 깊고 넓게 퍼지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책은 이디시 언어로 쓰였는데요. 이디시 언어에서 프랑스어로, 프랑스어에서 영어로 번역이 됐지만 어떤 언어 간의 어떤 한계가 아니라 우리 인간이 쓰고 있는 언어의 한계를 넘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고통과 기억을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코 어떤 언어로도 표현될 수 없고 어떤 언어로도 한정될 수 없는 기억이라고 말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걸 반드시 써야만 한다는 어떤 부채의식을 가지고 글을 시작합니다. 제가 독일에 살면서 여러 가지 다큐멘터리를 보고 어, 나치의 만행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제 리마인드 시키기 때문에 텔레비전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이 책을 읽고 나서 다시 한번 느낀 건 정말 인간이 얼마나 어디까지 잔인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시스템에 놓여있는 한 개인의 삶이 그거는 나치에 가담을 했건 가담하지 않았건 가해자였건 피해자였건 이 모두가 알 수 없는, 승자도 없고 패자도 없는 이런 상황 속에서 개인이 얼마나 피폐해지는지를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인간이 얼마나 잔인한지, 그리고 그 극한의 상황에서 인간 각자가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자신의 삶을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나가는지에 대한 모습을 잘 보여준 책입니다. 사실 이 작가는 어, 끝까지 살아남아서 어, 노벨 평화상을 받기도 했지만 프레비 모비라고 이제 같이 살아남은 어, 유대인 작가가 있는데 그분은 스스로 생을 마감하셨어요. 그래서 좀 약간 안타깝기도 하고 어, 슬프기도 하지만 그 많은 고통을 안고선 살아간다는 건 어, 죽은 사람에 대한 어떤 부채의식이 있다고 느낀 엘리위젤도 있지만 나 혼자 살아남았기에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다라고 해서 자살을 선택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 주인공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신앙심이 깊었고 매일 밤 기도와 탈무드를 공부하는 그런 환경에서 자라났기 때문에 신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과 자신의 민족이 어떤 절대악 앞에 놓여 있을 때 그렇게 울부짖었지만 자신들이 원했던 신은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했고, 개중에서는 신이 우리를 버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신 앞에서 어, 희망을 잃지 않고 기도를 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 극한 상황에서 각자가 타고난 어떤 바닥이 드러나는 거죠. 바닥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조금 속된 말 같지만 사람은 어떤 극한의 상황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말 원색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되거든요. 근데 유태인 수용소에서는 그런 자기네들끼리의 어떤 서로 배신하고 싸우는 일도 많았지만 서로를 돕고 서로를 이해하고 그리고 같이 살아남아야 한다고 서로 손을 잡아준 일이 훨씬 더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죽음과 어, 공포 앞에서 반드시 나는 살아남고 싶다라는 어떤 강렬한 삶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는 이 엘리위젤이 반드시 뛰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는 극한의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 엘리위젤은 동상에 걸렸지만 그 마비되는 발로 계속해서 뛰어야 하는데 왜 뛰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하지만 뛰라고 해서 그 이제 나치 병사들이 너는 뛰지 않으면 죽어라고 했기 때문에 무조건 뛰어야 되는 그 상황이 나오는데, 저는 사실 약간 그 모습이 우리가 앞만 보고 왜 사는지도 모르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저의 모습을 보기도 했어요. 과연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는 매일매일 주어진 숙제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책들은 그러한 질문에 어떤 제안이나 어떤 해답이나 희망을 줄 수도 있는 책인 거죠. 정말 이 책을 보면 그 유태인 수용소의 그 묘사가 굉장히 잔인하게 돼 있는데요. 그, 그 잔인함의 끝이 없다는 것을 볼 수도 있었지만 그 사람들이 겪은 그 고통을 보면서 저는 너무나도 이기적으로 저의 다행과 행복을 느꼈습니다.
타인의 고통 앞에서 나의 안위와 편안함을 느꼈다는 건 사실 그 사람에 대한 모욕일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시대에 태어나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이고, 그리고 또는 내가 육이오 때 태어나지 않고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나서 얼마나 감사하고 다행인지를 느꼈습니다. 지금 살면서 많이 힘든 일도 있고 뭐 우울증도 걸리고 고통스러운 일도 많지만 어, 그러한 고통과 어떤 행복은 상대적인 것일 수도 있거든요. 물론 과거의 어떤 일을 비교해서 오늘의 행복을 내가, 어, 찾을 수도 있고 찾지 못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살아야 되는 거고 인생은 해석이기 때문에 나는 오늘 행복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정말 행복한 거거든요. 그렇다면 그 행복을 어떻게 찾느냐? 많은 사람들이 나보다 못한 사람을 비교하기도 하고, 아니면 이렇게 책을, 고통스러운 책을 읽으면서 아, 참 다행이다라고 느끼기도 합니다. 그 속에서 상대적으로, 표면적으로 아, 나는 아니야, 어, 다행이야 라고 느낀다기보다는 정말 내가 가지고 있는 실존적인 문제, 그리고 신에 대한 물음, 그리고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준 거죠, 이 책이. 사실 이 책은 미국의 청소년 권장도서예요. 거의 뭐 필독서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표현이 잔인합니다. 이게 잔인한 정도가, 어, 너무 객관적이고 사실적이라서 잔인해요. 그냥 아픈 걸 으악 아파 막 엄마 힘들어 이렇게 하면은 그 감정이 표출되기 때문에 그 감정은 사라지지만, 이 책을 쓴 엘리 위젤은 너무나 담담하고 있는 그대로, 어떻게 보면 날 것 그대로 썼기 때문에 굉장히 읽는 동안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이 책을 청소년들한테 권장할 수 있을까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잔인하고 조금 무섭기도 하거든요. 이 책의 표지가 굉장히 좀 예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책상에 올려놨을 때 조카가 오-, 놀러 왔는데, 조카가 이제 초등학교 사 학년이거든요. 딱 이렇게 보니까 좀 약간 어린이 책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모 저 이 책 읽어봐도 돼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아니야, 너는 아직 읽으면 안 돼 하고선 제가 이 책을 숨겼습니다. 결코 우리 조카한테 권장하고 싶은 책은 아니에요. 아이가 너무 충격을 받을 것 같고요. 이 책이 청소년 권장 도서라고 하지만 저는 청소년들보다는 대학생들, 그리고 오늘 삶이 너무 힘드신 분들한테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별로 두껍지도 않고요. 그리고 글이 어, 담담하기 때문에 글은 빨리 읽히고 굉장히 잘 읽힙니다. 하지만 이 책이 주는 울림은 굉장히 깊고 오래갑니다. 제가 읽었던 어떤 홀로코스트 문학보다도 저는 이 책이 가장 가슴 아팠어요. 프레비모비라든지 또는 빅터 프랭크 같은 경우에는 성인으로서 거기에 갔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는 어, 열다섯 살의 소년, 그러니까 정말 어, 삶이 제대로 피어나지도 않았을 때 그 수용소에서 살아남았기 때문에 어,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음, 인간의 본성이 정말 무엇인지 그걸 처절하게 깨우쳐준 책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인간이 한 정치적인 시스템에 휘말려서 한 개인의 삶이 얼마나 피폐해지고, 그리고 그, 그로 인한 어떤 인간의 차별과 잔인함이 얼마나 끝까지 갈 수 있는지 잘 보여준 책이기도 합니다. 도시책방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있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 그리고 좋아요 저한테 많은 응원이 됩니다. 그럼 안녕히 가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